제불 전 법륜을 수순능전이라. 모든 부처님의 가르침, 가르침을 법륜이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가르침을 전하는데 수순, 수순능전이란 말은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라 가지고 그 뜻에 맞춰 가지고 잘 전했다 그런 얘기죠. 본인만의 얘기가 아니라 부처님의 말씀을 잘 이해를 해가지고 부처님이 그 어떤 교화 방법이나 수행하는 방법을 그대로 따라서 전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것도 우리가 필요해요. 따라서 한다는 것은 상당히 필요한 얘기입니다. 근데 따라서 하다 보면 닮아지고 또 노력하다 보면 정신적으로 진화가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떤 지옥적인 삶, 힘든 삶도 역시 에, 그게 그쪽으로 우리 마음이 점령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여러 가지 마음이 있지만은 거기에서 이제 빠져나오는 방법이 부처님의 가르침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처님의 법륜, 부처님의 가르침을 잘 설했다. 부처님의 뜻하는 바로, 뜻하는 바대로 잘 설명을 잘했다. 이런 얘기입니다.